하이젠알앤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싸부입니다. 하이젠알앤엠 최근 들어서 견조하게 상승 흐름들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죠. 특히 로봇 섹터 오늘 상당히 좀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미국에서 이 테슬라가 로봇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고, 이런 것들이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주고도 있죠. 특히나 미국 정부가 로봇 자동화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시그널을 보내준 점이 우리 시장에서도 로봇 관련주들의 강세를 이끌어내고도 있는데요. 이 테슬라의 경우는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낙점을 하고 육성을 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와 로보택시의 사업 가치도 다시 부각이 되면서 사 퍼센트 정도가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죠. 어, 또, 어, 미국 정부가 로봇 산업에 대한 육성 의지를 드러내면서 미국 내 로봇 관련주들도 역시나 강세를 보여주면서, 어, 이런 것들 우리 시장에서 로봇주들의 상승에 대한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하이젠알앤엠 장중 한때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차익 매물이 전고점에 도달한 데 따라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탄력이 둔화되고 있는데 이 시간 현재는 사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캔들 모습을 보게 되면 현재 윗꼬리가 달리는 음봉들이 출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또 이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목표치까지도 김싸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싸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 바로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수익이 날마다 엄청나게 터지고 있어요. 급등 종목은 매일 잡아드리고 있고 또 상한가 종목까지도 수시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고 나면 계좌가 빠르게 불어나고 있죠. 어, 지난번에도 김싸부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입장하는 순서대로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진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약속을 잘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시초가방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 가능하죠. 그래서 십이월 달에 계좌를 좀 크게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 시초가방 활용하면 되겠는데요. 잠시 한번 살펴보고 하이젠 알앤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리스크 관리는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어, 스크롤도 되고 지금 보시다시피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렸는데요. 십이월 들어서 성과 한번 볼까요? 십이월 일일이었어요. 원익홀딩스, 카티스, 사이버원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어, 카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상한가까지 진입을 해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겨 나가자 라고 안내를 드렸고, 원익홀딩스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률이 이만 칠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또 사이버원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이익을 챙겨드렸죠.
그리고 이 일에는 카티스 한번 또 해드렸어요. 그리고 현대오토에버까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카티스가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이니까 천구백팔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으로 이십삼만 원부터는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현대오토에버 오늘도 급등을 하면서 장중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면서, 어, 일단 최고치로 또 갈아치우는 대단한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그리고 십이월 삼일에는 현대무벡스와 모델솔루션 그리고 인벤티지랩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모델솔루션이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주로 이만 오천 원부터 매도를 하자. 인벤티지랩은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주로 팔만 칠천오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 현대무벡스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또 이걸 챙겨드렸죠. 그리고 오늘 십이월 사일 토모큐브죠. 인벤티지랩 한 번 더 해드렸고 한라캐스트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인벤티지랩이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주가 구만 삼천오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 했고 한라캐스트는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주로 만 팔천팔백오십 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리고 또 토모큐브의 경우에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주로 육만 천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잖아요. 지금 어떤가요? 적중률, 수익률 그야말로 압도적이다라고 표현하는 것들이 딱 들어맞는 것이죠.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것들이 사실 김사부가 삼십오 년째 전문가를 활동한 오랜 경륜이 뒷받침이 됐죠. 그리고 이와 함께 이 세력주들에 대한 패턴, 세력들의 패턴들이 익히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물량을 세팅하는 매집 과정, 또 주가를 상승시키는 과정, 그리고 공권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고봉 처리 과정, 이런 것들을 너무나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주들을 발굴하는 데는 아주 달인의 경지에 이르렀죠. 그리고 또 이와 함께 시장의 주도주를 놓치는 법이 없어요. 세력주와 주도주를 잘 파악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타점만 잘 잡아서 드리고 있으면 수익들이 바로바로 나는 것이죠. 그래서 성과가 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되기도 했었죠. 이런 김사부의 시초가방 무료로 여러분들은 다 활용을 해서 계좌를 불려갈 수 있습니다. 이제 올해 주식시장 십이월 달 한 달 남았잖아요. 여기서 화끈하게 나머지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장식하고 싶다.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환영을 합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이 계좌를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려가 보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동사는 로봇용 액추에이터 전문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동사의 실적부터 한번 볼까. 삼 분기 실적들을 보게 되면은, 어, 일단 그 매출액은 백오십구억 정도, 기록을 해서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줄어들었고, 그리고 또 영업이익은 역시 적자가 계속이 됐어요. 영업손실이 이십일억 정도를 기록해서 삼 분기도 적자가 계속이 됐다. 그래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역시 실적들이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어, 하지만은 앞으로 이런 국면에서 벗어나면서 내년부터는 다시 좀 turnaround가 진행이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근 판로 개척에 성공해서 사 분기부터는 수출 매출이 좀 유의미하게 증가를 하지 않겠는가 보여지고 있는데, 사 분기부터는 점차적으로 분기 매출의 반등과 함께 수익성 측면에서도 다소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도 판단되는데요. 올해 연간 매출로는 영, 아, 육백팔십육억 정도, 영업 손실은 한 칠십구억 정도를 기록해서 지난해에서 적자 지속이 될 것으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형도 지난해에 비해서 소폭 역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어, 일단, 어, 그렇지만은, 어, 자사주 블록딜을 통해서 충분한 자금을 확보한 만큼 앞으로 연구개발 일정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또 앞으로 휴머노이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산자부 주관의 사 세대 스마트 액추에이터 사업과 관련해서 내년 상반기에 제품 개발을 완료를 하고, 그리고 또 동시에 마케팅을 전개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turnaround가 본격화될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판단되고 있죠. 특히나 로봇 시장의 전체적인 성장의 흐름들이 역시나 관련주들의 상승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동사의 경우에 일단 전고점 부근에서 일차적인 저항이 대기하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일단 앞으로 거래량의 흐름을 따라서 체크를 하면서 목표치를 조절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일단 전고점에 도달하기 때문에 탄력이 둔화되고 있는데 오일선이 계속해서 지수로 받쳐주고 있죠. 그래서 오일선이 지켜진다라면은 어, 추가 상승이 진행이 되면서 일 차적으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정도까지는 상승할 것이다. 그런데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보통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게 되는, 되면은 지금 지난번 고점이 칠만 원대가 사상 최고가잖아요. 그래서 일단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대가 이번에 일 차적인 목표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또 주요 장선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일단 두 가지 조건들이 나와야 돼요. 첫 번째, 거래가 급증을 한다. 평상시에 비해서 보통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또 많으면 좋겠습니다만 뭐 이렇게 거래가 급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수준으로 봤을 때는 못해도 최소 이백에서 삼백만 주 이상이 돼야 되겠죠. 최소 거래량이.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것이죠. 장대 양봉. 여기서 김사부가 장대 양봉이라는 것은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두 가지 조-, 어, 요건들이 보통 사상 최고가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그래서 거래가 급증을 한다면 한번 고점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이럴 경우는 팔만 원에서 최대 십만 원까지 막판 피날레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현재 수준의 거래량이라면은 일단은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대 사이에서 일 차 저항에 대한 부담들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어, 무리한 추격 매수까지는 현재는 다소 좀 부담스러워요. 추격 매수까지는 좀 부담스럽지만 보유자 영역에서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그래서 너무 빨리 팔면 좀 수익률 때문에 아쉬울 수가 있겠고, 너무 늦게 팔면은 수익률이 좀 크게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급소를 찾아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김사부가 이걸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여러 가지 그 매매 동향이라든가 또 거래 동향, 매물들에 대한 소화, 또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총합을 해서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실시간으로 이제 포착을 해드리면 거의 정확도가 높다. 이런 것들은 지금 시초가방에서 종목들 매매 포인트를 잡아드릴 때 보셨잖아요. 거의 급소를 잡아서 타점들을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이 큰데, 하이젠 알앤엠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하이젠 알앤엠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만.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이 하이젠 알앤엠에 대한 정확한 매도의 급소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니까 많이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극대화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복리다. 이게 뭐 아인슈타인이 했다고들 하는데 뭐 진위 여부는 뭐 둘째치고 그만큼 이 복리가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김사부가 이 복리와 연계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가능할 것인가? 의심을 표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면 일단 뭐, 어, 매일 수익들이 나고 있죠. 지금 보면 뭐 일 일에도 지금 추천해드렸던 거 지난 일 일 이십칠 퍼센트 수익 냈고 십삼 퍼센트 수익 냈고 또 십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어, 삼십, 사십, 오십 퍼센트니까 한 사십육 퍼센트, 한 십, 십, 한 육 퍼센트 정도, 하루에 십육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왔다라고 보여지잖아요. 세 종목이니까. 그죠? 평균적으로 하루에 십육 퍼센트 수익을 냈으니까 못해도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을 내는 것이 없으니까 하루에 보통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대, 많으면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죠. 그러면 일주일이면 벌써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달성하고 남습니다. 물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일주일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이렇게 평균적으로 한 달에 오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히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기준이 되겠다 지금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복리로 계산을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그랬더니 지금 이제 김싸부가 계산을 해서 보여드린 결과 지금 백만 원 투자를 해서 첫 달에 오십만, 오십 퍼센트 수익을 올리면 오십, 수익금이 오십만 원이 되잖아요. 원금까지 해서 백오십만 원이 되죠. 그래서 이걸 그 고스란히 두 번째 달에 다시 투자를 재투자를 해서 오십 퍼센트 복리를 따지면 칠십오만 원의 수익금이 발생을 해서 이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것이고, 이게 열두 달째 이루어지면은 일억 이천구백칠십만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김싸부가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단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일단 복리의 마법을 같이 느끼면서 이 프로젝트를, 어, 함께 보실 분들, 어, 일단 그 이번 찬스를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문자로 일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억 만들기라고 이번에 전송을 해주신 분들 중에서 선정을 해서 프로젝트, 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할 텐데요. 많이들 참여해서 종잣돈을 좀 더 크게 키워나가는, 어, 기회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